안녕하세요, 지니쌤이에요. 오늘은 평면 도형을 돌리고 뒤집고 하는 문제를 가져왔어요. 보면 이 기호는 위쪽으로 뒤집어라. 얘는 아래쪽으로 뒤집어라. 얘는 오른쪽으로 뒤집어라. 얘는 왼쪽으로 뒤집어라. 이게 머릿속으로 휙휙 뒤집어지면 좋은데 이게 머릿속으로 안 뒤집어지는 학생들이 있으면 선생님은 한번 잘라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선생님이 삼각형을 똑같이 잘라왔어요. 위쪽으로 뒤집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집기가 좀 힘든데 위쪽으로 뒤집으면 이렇게 휘리릭 뒤집히겠죠? 위쪽? 그러면 오른쪽으로 똑같은 애를 오른쪽으로 한번 뒤집어 봅시다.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오른쪽으로 휘리릭 이렇게 뒤집어지겠죠? 그럼 아래쪽으로 한번 뒤집어 보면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이렇게 뒤집어지겠네요. 아래쪽으로. 그럼 왼쪽으로 뒤집어 보면 왼쪽으로 왼쪽으로 뒤집으면 이렇게 잡고 왼쪽으로, 아이고, 이렇게 되겠네요. 왼쪽으로 뒤집으면 이렇게 한번 잘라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는 머릿속으로 돼야겠죠? 그러면 답을 그려보면 위쪽으로 뒤집었을 때 여기 두 번째 게 이렇게 왔었고 여기가 4칸, 칸수를 세서 이렇게 그리면 좋아요. 친구들은 자로 그려주는 것도 괜찮아요. 오른쪽으로 휙 뒤집으면 이렇게 4칸, 2칸 이렇게 됐었고 아래쪽으로 휙 뒤집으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2칸, 4칸 이렇게 됐었고 왼쪽으로 휙 뒤집으면 왼쪽으로 이렇게 뒤집혔었죠. 그러면 다음 거는 뒤집고 돌리고 돌리고 뒤집고 하는 거 한번 볼까요? 여기는 오른쪽으로 뒤집으래요. 여기 기호들도 잘 봐야 돼요. 오른쪽으로 뒤집어라. 그리고 여기 이제 시계 방향으로 90도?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려라.
얘도 똑같은 기호죠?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려라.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려라. 그리고 얘는 오른쪽으로 뒤집어라. 그럼 한번 오른쪽으로 돌려볼까요? 선생님 잘라놓은 거 있는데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얘를 90도 돌리면 이렇게 되겠네요. 90도. 한번 그려줘 볼까요? 정답을 간, 간, 90도 돌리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를 또 시계 방향으로 90도, 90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한번 해보고 나중에는 머릿속으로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하다 보면 또 머릿속으로 돌려집니다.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뒤집는 거는 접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접는다. 아래쪽으로 접는다. 위쪽으로 접는다. 왼쪽으로 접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얘는 봅시다. 얘는 사다리꼴이네요. 아래쪽으로 뒤집으래요. 그리고 180도 시계 방향으로 회전해달라고 하는 문제네요. 그럼 봅시다. 아래쪽으로 뒤집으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아래쪽으로 뒤집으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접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여기 3, 3, 3, 3 이렇게 밑으로 오겠죠? 세 칸, 세 칸. 이렇게 해서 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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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 이렇게 됐고 얘를 90도 돌리면 이렇게 되겠죠. 또 90도 또 돌리면 이렇게 되겠죠. 위아래가 바뀐 180도로 바뀌면 위아래가 바뀌는 모양이 되겠죠. 그러면 3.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종이를 한번 잘라서 평면 도형 한번 돌리고 회전하고 해봤습니다. 근데 또 해보면은 친구들 머릿속으로도 그냥 돌리고 회전하고 잘 되겠죠? 여러 문제를 풀다 보면은 잘 될 거예요.